안녕하세요, 게임 어드벤처의 Te-Dung입니다. 오늘은 어, 알바트리온을 잡았던, 그동안 제가 잡았던 장비들을 몇 가지 소개를, 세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한번 참고하셔서 아직 못 잡으신 분들이나 좀 더 어, 이것도 괜찮은데 한번 써볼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어, 첫 번째는 뭐 모두 다 아시는 이제 용문 오셋 장비입니다. 뭐 확실히 어떤 스킬이든 다 웬만큼 집어넣을 수 있고, 또 태도 같은 경우는 또 회심이 가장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이제 걱정 없이 다른 스킬을 좀 넣을 수 있는, 어, 가장 스킬 구성이 가장 편안하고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들 이제 추천을 하시는 장비들이죠. 그러면 장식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일단 용문 오셋이고요. 그 다음 도전자 호석 오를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공격력을 조금이나마 업을 시켜줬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불속성 공격 강화 육을 찍어주고, 그 다음 도전자 오 호석이죠. 공격력이 사, 그리고 체력 증강, 속성 피해 내성, 슈퍼 회심, 약특까지 전부 다 삼으로 다 만렙을 찍어줬습니다. 어, 회피 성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용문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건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칼날 연마를 넣어줬어요. 왜냐면 이 예리도가 확실히 어, 신경을 쓰시는 분들은 신경을 쓰시는데 신경을 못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 예리도에 신경을 잘 조주, 조율을 하시는 편이라면 칼날 연마는 빼시고 다른 걸 넣으셔도 되고요. 뭐 그렇지 않으신 분이라면 칼날 연마를 꼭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복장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피신과 회피를 넣었는데, 뭐 피신 아니면 부동 이렇게 넣으시는 분도 계시고, 뭐 요것도 각자 취향에 맞게 넣으시면 되신, 되시는데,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태도 유저분이시라면 피신과 회피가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부동보다는 피신 회피를 넣으셔서 어, 회피 복장을 입고 이제 간파베기로 딜을 조금이나마 회피하시면서 간파베기로 이제 하시는 뭐 요런 스타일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어, 에스카드라와 용문 삼 셋을 구성한 장비 스킬이고요. 어, 보시면은 이제 에스카드라와 이제 용문을 이용해서 야채 정식을 먹어가지고 속성 피해 내성을 올려서 이제 조금이나마 속성치를 올려가지고 딜을 뽑는 뭐 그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장식줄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은 공격 칠, 불속성 공격 강화 육, 그 다음 도전자가 오, 그리고 나머지 체력 증강, 육내성, 슈퍼회심, 약트, 강화 지속까지 삼을 찍어줬습니다. 어, 여기서 한 가지가 이제 속성 피해 내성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 전화위복을 넣어줬어요. 하나를 넣어줘서 용내성이기 때문에 지음열매를 안 써도 되거든요. 걸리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풀리고 그 다음에 조금이나마 이제 순간적으로 딜을 조금이나마 올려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해줬습니다.
어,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뭐 간파나 회피 성능 뭐 이런 거는 이제 다 보시면은 합쳐서 회심률이 삼십이에요. 그러다 용문이 삼 셋이면은 회심률이 이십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회심률은 딱 오십 맞춰줬고, 거기에 도전자가 오기 때문에 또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죠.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고요. 그다음 기초공격력 이십이 더 올라가고, 뭐 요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만약에 전화위복은 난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저기다 그냥 속성 내석, 내석주 박아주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으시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고요. 어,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확실히 태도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태도는 회심률이 중요하거든요. 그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한번 양쪽 다 써보고 어, 어느 게 더 좋을지는 어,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여기서 특이한 게 강화지속이죠. 그래서 태도의 그 검, 검 게이지를, 강화, 검 강화를 자기가 이제 유지를 잘 못하겠다 싶으면은 뭐 이 세팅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강화지속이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에스카드라 삼 셋을 이용한 세팅입니다. 아, 지금 이 세팅은 조금 아쉬운 세팅인데요. 뭔가 이렇게 좀 더 만지면은 뭔가 더 좋은 세트가, 세팅이 나올 것 같은데, 이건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제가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어, 일단은 현재 베스트, 가장 베스트 세팅을 가지고 왔고요. 어, 한번 참고하셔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장식줄을 보도록 하죠. 자, 요 세팅의 경우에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에스카드라 세트, 세트에다가 어, 전화위복을 조합을 해서 한번 진짜 순간적인 폭발적인 딜을 한번 넣어보자, 뭐 요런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에스카드라 세트 같은 경우에는 방어 스테, status 이제 속성 내성치가 높을수록 장비하고 있는 속성치가 오르잖아요. 그 속성치를 일 점 이 배를 올려주기 위해서 일단 삼 셋을 했고, 거기다가 전화위복 달린 거를 뭐가 있을까 싶어서 이제 찾아보니까 양가루다가 이제 전화위복 이가 기본으로 붙어 있습니다. 예, 그거를 이용해서 일단 삼 셋을, 그러니까 전화위복 삼을 만드는 컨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시면 뭐 나쁘진 않아요. 불속성 공격 강화도 육이고 공격도 오가 나오고 간파 이제 오, 회심률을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체력 증강, 육내성, 슈퍼 회심, 약특, 전화위복이 만렙이고, 앙심은 저기 에스카드라에 들어있는 세, 그 세팅이고요. 기본, 기본 스킬이고요. 그 다음에 속성 피해 내성은 이만 찍어줬습니다. 이거는 아까 앞서 설명해드린 바와 같이 속성 피해 내성 이제 그 있고, 지움 열매로 지우거나 아니면 이제 불 같은 경우에는 굴러서 세 번 굴르면은 이제 꺼지니까, 그러고 나서 전화위복 버프 받아가지고 순간적으로 이제 폭딜을 해주는 그런 컨셉이죠.
그렇게 되는데 이게 지금 뭐가 더 나올 것 같은데, 아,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저도 스킬 세팅 계속 만지다가 그냥 지금 일단은 요게 가장 베스트다 싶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역, 역시나 이것도 야채 정식을 먹어야 되는 그런 이제 뭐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단점이라면 단점이죠. 뭐 그게 있고, 그 외에는 뭐 앙심은 솔직히 이게 여기에 에스카드라에 달려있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앙심을 처음에는 오를 찍어줄까 했는데, 어, 앙심 오보다는 차라리 앙심보다는 이제 도전자까지 껴가지고 그냥 공격의 불속성의 도전자 간파 뭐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 방어를 삼 정도만 올려서 뭐 하는 거나 뭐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자, 요 세팅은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전화위복으로, 그러니까 딜을 조금이나마 올려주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영상 꾸준하게 어, 다양하게 정보나 이제 소식들 그리고 장비 영상도 간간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주말에 아, 알바 토벌을 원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같이 토벌하는 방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즐거운 수렵 되시기 바랍니다.
みんなやったな。この調査記録は。